안녕하세요. 엄마의 기도시간, 세 자녀의 엄마이고 하나님의 꿈을 품은 소금이 운영하는 기도 채널입니다. 오늘은 나침반 출판사에서 나온 자녀를 위한 무릎 기도문에 이 일에 있는 하나님의 손에 맡긴 자녀의 주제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제, 하나님의 손에 맡긴 자녀. 아이들을 부모 품 안에서 감싸고 부모 혼자 힘으로만 키우면서 하나님이 아이에게 할 수 있는 일을 제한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장중에 아이를 맡기고 그분이 아이의 생활을 주관하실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지금보다 더 큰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기도 함께 기도문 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우리 자녀를 맡기오니 보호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저 자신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게 하옵시고 우리 자녀의 인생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자주 바뀌어 믿을 것이 없는 세상의 자녀 양육 방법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분명한 지시를 받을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돌보고 양육하라고 주신 줄 압니다. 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의 어떤 면을 계속 주시해야 하는지 깨닫게 하옵시고 또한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에 맡길 수 있게 하옵소서. 위험의 가능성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아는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오며 하나님의 손에 드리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주제에 관련된 묵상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의 생산한 것이 재난에 걸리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 소생도 그들과 함께 될 것임이라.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삼 절. 아멘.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나의 구하여 기도한 바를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앞에 세 구절의 말씀을 이용하여 성구 기도로 기도해 보겠습니다. 소금이 제안하는 기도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을 하늘 아버지와 상의하고 구하여 얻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 자녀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가장 좋은 때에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가 생산한 것이 재난에 걸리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 자녀를 사랑하심을 우리 자녀가 늘 믿고 기억하며 의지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녀를 위해 함께 기도해요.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는 엄마. 책으로 기도해요. 말씀으로 기도해요. 한나, 유니겟, 요게벳, 마리아, 엘리사벳처럼 믿음을 심는 엄마, 기도를 심는 엄마, 자녀의 미래를 기도로 준비하는 엄마가 되기를 원하는 모든 분들을 초청합니다. 이상은 엄마의 기도 시간이었습니다.